안녕하세요. 저는 양산부산대학교병원 약제부에서 일을 하고 있는 8년차 약사 오세린이라고 합니다. 직책은 일반 조제 UM을 맡고 있고 입원 약국과 외래약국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특별한 전달사항 없는데.
ATC에 이렇게 약포지 나올 때 보면은 ATC에 가루약 부스러기가 좀 많이 나오니까 그런 거 보이시면 좀 챙겨주시고, 여름이라서 약간 습해서 그런지 ATC 약포지가 살짝 말리는 현상이 좀 보이고요. 약포지 교환하고 나서 혹시나 접합이 잘 됐는지 한 번 더 체크하시면서 약을 빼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 학생 발표 있을 예정이니까 프리셉터 선생님들 공지 보시고 참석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른 전달사항 없고 이번 주 생일자가 배지연 선생님이시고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외래약국은 저희 병동에서 퇴원하시는 환자분들 퇴원약 조제를 하고 있고요. 또한 저기 외래 진료 보신 분들 중에서 외래 원내 조제를 받을 수 있는 사유가 되시는 분들, 정신질환자라든지 또는 전염병 그런 환자분들이라든지 그렇게 의약분업 예외 사유가 되신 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조제를 하기도 하고요. 오후에는 주로 행정 업무를 좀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오전은 조제, 오후는 행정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요. 중간중간에 오후라도 외래약국이 바쁘다거나 입원약국이 바쁘다 하면은 조제 업무를 하기도 하고, 또 조제 업무를 하는 와중에도 이런저런 행정 업무가 요구되면은 급하게 행정 업무를 하기도 하고, 좀 정신없이 하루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외래 초검 포지션이고요. 이제 외래 초검 포지션은 병동 퇴원약이랑 외래 원내 처방약, 처방을 1차로 처방을 접수하고 처방을 어떻게 조제할지 감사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몇 건 정도의 처방이 접수가 되었습니까?
오늘은 200건 정도 나왔습니다.
200은 너무 작고 300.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보시면 아주 바쁜 포지션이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외래약국입니다.
<laughs> 여기는 중검 포지션이고요. 초검 약사가 처방 검토 후 감사를 하면 라벨과 복약 안내문이 출력됩니다. 이렇게 라벨 처방전 복약 안내문을 넘겨주면 중검 약사는 ATC라는 장비에서 나오는 경구약을 처방전과 함께 비교하는 작업을 합니다. 한 포 안에 들어있는 알약의 수량과 용량이 정확한지, 아침, 점심, 저녁약이 잘 들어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중검 약사가 중검을 마치며 마지막으로 최검 포지션 약사가 이 자리에서 최종 검수를 하게 됩니다. 최검은 장비에서 배출된 알약과 PDP 포장 경구약, 외용제 등을 전부 확인하는 작업을 합니다. 확인이 다 되면 여기 있는 패스박스를 통해서 투약구로 내어드리고 투약구에서 병동 선생님이나 환자들이 직접 오셔서 약을 수령하게 됩니다. 자, 여기는 뭐 하는 곳이죠? <laughs> 여기는 뭐 하는 곳입니까?
네, 여기는 산재실하고 그 가루약을 조제하는 곳입니다.
네. 아유, 그렇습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고생하이소. 입원 약국 같은 경우는 이제 입원하신 환자분들의 정규약 조제, 24시간 동안 계속해서 약을 드신 약도 있고 또는 주사약도 있고 그런 약들을 조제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24시간 동안 긴급하게 처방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당장 투약이 필요한 긴급 처방 같은 경우는 저희가 1분 단위로 처방 접수를 받고 있는데 그걸 응급하게 긴급하게 접수를 받아가지고 조제하는 업무도 하고 있습니다. 6 하나, 6 하나, 6 하나, 오케이, 6 하나.
아, 다 했어요. 이거 5, 6 빼고 다 했어요.
이거예요.
네. 지금은 병동 정규약 UDS 조제 중입니다. 이렇게 조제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조제가 다 끝나면은 병동으로 배송 가서 약을 전달하게 됩니다. 건수로 따지면 다 요거 다 전부 다 저희가 약사님들이 전부 다 검수해가지고 얘랑 저기 안쪽에 두 개까지 해서 저희가 이제 응급실 약국은 사실 따로 없고요. 여기가 입원 약국 겸 응급실 약국이고요. 저기 지금 보시면은 이제 긴급 처방이 계속 접수되고 있거든요. 그럼 그 접수된 처방을 옆에서 약을 챙기고 한 번 더 검수를 한 다음에 응급실이나 또는 여러 병동의 긴급 처방을 약을 주고 있습니다. 입원 약국에서 하는 일이 조제 외에도 되게 많아요. 보면 그 조제되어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가지고 저희가 반납 확인하고 다시 약장에 진열하고 한 것도 있고, 그런 과정에서 재고 관리도 해야 되고 유효기간 관리도 해야 되고, 뭐 마약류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재고 관리 하루에 서너 차례도 계속 해야 되거든요. 그런 것도 있고, 조제가 주 업무이지 조제만 하는 건 아니고 조제 외에도 하는 일은 굉장히 많습니다.
쌤 오늘 환자 많았어요? 어, 네, 네.
입원 약국이 처방전이 한 거의 1000장 가까이 나와가지고 입원이 그렇게 되니까 사람도 없는데 약국도 안 되고.
사람이 없어서? 아, 그렇구나. 힘들겠.
사람이 그냥 다 뭐 크게 바라는 건 없고요. 뭐 월급 뭐 그런 것도 바라는 거 솔직히 바라는 거 없고요. 그냥 사람이 충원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거면 됩니다. 부장님, 이번에 VLOG 촬영을 해야 되는데 저희 부서의 장점을 제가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까요?
장점?
네, 장점.
젊은가?
젊음?
그래도 우리 병원이 젊어서 우리도 다들 젊지 않나요?
그렇죠. <laughs> 시설 좋다?
그치, 시설이 좋지 우리.
그렇죠. 또 뭐가 있을까요? 젊다. 외래약국 시설이 좋다.
나는 우리 약제부의 사람들이 좋다.
사람이 좋다.
이제는 좋은 사람 꼭 만나서 <laughs> 늘 엄마 같은 마음으로 <laughs> 선생님이랑 대화하는 것 같긴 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새로 만든 외래약국, <laughs> 새로 만든 특수조제실, 아주 쾌적한 환경, <laughs> 오토비가 대신해서 일을 해주고,
안녕하세요, 오토비입니다. 지금은 의약품을 배송 중입니다.
자동 조제 기기가 많이 있고 조제 환경은 아주 좋은데 거기서 일을 할 사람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서로 이렇게 으쌰으쌰해서 일을 한다면 정말 좋은 곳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장점은 해외 봉사를 2번 갔다 왔었거든요. 미국에 있는 그 간호대 병원인가? 거기서 이제 같이 해가지고 그런 것도 재밌었고, 여러 진료과 교수님들이랑 같이 이렇게 몇 박 며칠 같이 일을 하면서 이렇게 지내는 것도 재밌었고, 물론 주간에 조제 업무하는 것도 좀 힘들었거든요. 왜냐하면 거긴 장비가 없어요. 여기서는 이제 자동 조제기가 있으니까 처방을 탁 누르면은 쫙 나오는데 거기는 그런 게 없어요. 손으로 다 해야 돼요. IT 친구들이니까 말도 안 통하고 <laughs> 힘들기도 힘들었는데 재밌기도 재밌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IT를 어떻게 가보겠습니까? 저희가 경험을 할 수 있고 많은 사람들과 일을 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약사님들, 이제 뭐 약대 후배님들께 드리는 말씀이라면은, 약대를 졸업하고 나면은 뭐 다양한 길이 있거든요. 뭐 병원이든 제약회사든 공직이든 또 약국도 있을 수 있고 한데, 처음부터 약국을 가야지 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제 선배 약사님이 약국은 언제든지 갈 수 있다. 네가 뭐 졸업하고 나면은 언제든지 갈 수 있으니까 젊을 때 이것저것 좀 여러 가지 일을 해봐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선택한 게 1차적으로 병원이었는데 근무 강도가 절대 낮진 않거든요. 그런데 제일 좋은 장점이 하나 있다면은 같이 일하는 동료의 동기, 그런 부분이 큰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저는 제 동기들은 다 나갔지만 <laughs> 저희는 좀 더 많은 약사들과 일을 하다 보니까 더 재밌고 그런 부분에서 또 약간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오늘 어디 가세요?
오늘 우리 예쁜 2년차 선생님들이랑 같이 저녁 식사? 처음부터 약국을 선택하기보다는 다른 여러 가지 일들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고, 저희 병원도 항상 열려 있으니까 <laughs> 많이 지원해 주시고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